공장에 그 저기 누구야 옛날에 재범이랑 헤어졌을 때 사준 남자 있잖아.
뭐가 있어요?
그죠? 삼십, 이십, 이십, 삼십.
근데 어머니 있죠.
어,
음, 그, 음, 비 왔을 때 그 앞에, 음, 그, 이렇게 묻으면 그거 비 없애주는 거 있죠?
그래 그게 가능하냐고. 아니 나, 나는 그 그런 게 아니고 그 얘기를 실제 내가 재범이랑 보니까
어, 와이퍼.
네.
맨날 누워가지고.
그게 와이퍼예요?
음, 차에 비 오면은 빗물 없애주는 거?
그게 뭔데요? 네.
어, 그 와이퍼.
그 얘기를 내가 윤섭이를 소개한 거야.
근데 그걸, 그걸, 그걸 있죠.
윤섭이 멘트는 똑같아.
음, 앞으로 이렇게 내밀 수도 있어요?
축구 얘기,
이렇게 그러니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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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노래 얘기, 체형이, 삼성이, 자랑, 나이.
그거 계속 쓰면, 계속 왔다 갔다 쓰면 그게 닳아가지고 빗물이 잘 안 없어져.
네.
그게 그러면 그걸 앞으로 빼가지고
그날 이제 재범이 만나러 가서
빗물을 그쪽에, 아,
새 거를 갈아 끼우는 거야.
정말 내가 그 얘기 듣고 충격을 받았어.
음.
저는 그거 해서 그냥 빗물을 그냥 빼는 줄 알았어요.
아, 그랬구나. <laughs>
아니, 당연히 다 가지 않을까? 몰랐대 무슨 몰랐대. 김정을 이전해가지고 어?
음, 오늘이 뭐, 열흘 몇 일이에요?
그렇지 거기 있었대. 가서 알아보면
오늘 며칠이냐고?
그냥
그때 알아보네.
오늘 삼월 이십 일?
무슨 요일이냐고.
아, 오늘 토요일.
아니 근데 그게
오늘 토요일이에요?
어,
거기 와서 또 됐거나 응?
응, 그, 우리 그 토요일에 그, 그 아버지 생신이었잖아요.
나보고 나가니까 다시 쳤으면 거기
토요일.
<laughs> 언제적 얘기야?
해야 된다는 어디 그제 같이 공유하고
아버지 생일이셨잖아요, 이월에.
응, 맞아. 응. 이슬아 맛있어?
야,
아니 그래서 그냥
언니 오빠 다 먹고 갔는데 벌써.
오래된 친구들이 그래도 선은 좀 지켜줘야지 않겠냐 그 소리가 뭐라고 선.
혹시 이러면 웃기겠다. 언니가 진짜 저 너무 못 간다가 저 찾으러 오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아, 그래서 나도 나도 그냥 그래서 그냥 내가 아 그런 게 있었고 해서 윤섭이는 딱 버렸어.
찾으러 오는 거?
그러면 진짜 웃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먼저 갔어요.
임신됐었잖아.
그럼 이제 언니가 또 갔는데 우리가 또 왔어요.
당연히 살아.
그리고 언니가 또 왔는데 우리는 또 갔어요. <laughs> 언니가 또 되게 웃기겠다.
그래서
우리가 왔는데 언니가 가고.
이 뭐야? 벌써 오 년, 오 년, 육 년 저기 강원도 갔다 가지고 육 년 돼가네.
이슬아, 너 봐봐.
네?
갑자기 갔더라고. 아니 어때 어때 아니
어, 언제 쪽이에요?
아니,
목장에서요? 어디요, 어디요, 근데.
이게 뭐야?
아, 웃겨.
어, 이거 그 목동 아니에요?
아니야, 여기 우리 집.
우리 집?
어.
어.
왜 저 또 가졌지?
어머니가 그때 파마해 주셨을 때구나.
아, 웃겨.
저 그거 아닌데.
아, 진짜 웃긴다.
그때 앞, 그때 언니 저 옆에 있었는데.
근데 머리 너무 빨리 풀렸다, 이슬이 지금.
음, 이슬이.
저요?
애들, 애들은 빨리 풀리지.
뽑아야 돼요.
음, 음, 아니야, 하지 마.
또리콩이 진짜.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또리콩이 진짜.
<laughs>
아, 귀여워.
어디야?
너무 귀여워. 어, 자.
귀여워. 우리 또리콩이.
에.
네.
이슬아, 너 맨날 이렇게 콩순이를, 콩콩이를 이렇게 업고 다녔다니까, 너.
<laughs> 어, 이거 우리 집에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래, 맞아, 그거.
컴온. <laughs> 너무 찌끄하다, 키가.
아유, 세상에, 우리 또리콩이 이거 맨날 인형 업고, 이 무릎 꿇고 있는 거 봐봐.
음,
이렇게 야무지게 꿇고 있다니까, 세상에.
어디야?
자,
뚫고 있는 거예요?
무릎을 이렇게 야무지게 꿇고 있다니까.
<laughs> 아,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진짜 서 있는 줄 알았어요. 어머니 근데 있죠? 아니, 몇 년쯤에 있죠?
아, 이거 너, 이거, 이거 포대기 이거 만들어줬어, 어머니가.
꽃, 꽃들이 아니에요, 꽃.
아니, 콩, 콩콩이를 계속 업고 싶다 해가지고 포대기를 만들어줬다니까.
<laughs>
그래. 이슬아, 다 먹을 거야?
네.
진짜?
배 고팠어요.
<laughs> 근데 왜 아까, 왜 천천히 먹냐?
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.
말하느라고 못 먹었어?
네.
아, 진짜로?
아, 남들 밥 먹을 때 같이 밥을 먹어야지. 말을 하면은 너만 기다려야 되잖아. 그러다가 다 일어나면 어떡해?
그럼 저 혼자 사무실로 가야죠.
너 혼자 먹고 있다 올래? 올 수 있어? 밥 다 먹고 인사 잘 하고 올 수 있어?
아니요.
아니야?
이 사람이 잡아가면 어떡해요?
우리 또리콩이 잡혀가겠니?
네.
야무져가지고 우리 또리콩이 안 잡아갈 것 같은데.
핸드폰만 있으면 지금 경찰서에 신고해가지고. 근데 경찰서 있죠? 전화번호가 뭐예요? 까먹었어요.
경찰서 일일이.
일일일?
일일이.
일일이.
응.
까먹었었어요. 지금 경찰서 그, 음, 음, 전화번호가 일일일인 줄 알았어요.
다 먹은 거야?
아니요?
누가 먹냐?
음, 너무 얕아.
콩물 줄게. 응.
와. 됐어요, 됐어요. 근데 있죠, 아버지.
뭐가 그래 있냐 맨날. <laughs>
아니, 언니가 진짜 제 거에 숨겨놨어요.
언니가?
응. 뭐냐면 종이로 껴서 만든 거 있죠? 그 주전자 밑에 까는 거.
응.
그걸 언니가 저 옷장에 숨겨놨어요.
응.
다 먹었다.
끝.
네.
일어날까요? 가자. 아유, 잘 먹었네.
맛있다.
수고하세요.